오빠 그건 발이에요, 꼬리예요?
꼬리.
꼬리?
꼬리 표현한 거 저기 봐봐. 꼬리 잘 표현했잖아요. 딱.
그럼 다리는 어디 있어요?
다리 요거 두 개.
그 뒷다리는 어디 있어?
뒷다리 안 보이잖아. 뒷다리가 어딨어?
안녕하세요. 그림의 진리입니다. 오늘은 남편에게 강아지 사진 한 장을 건네주었어요. 물론 종이와 연필도 함께요. 저희 초보자 남편이 처음 그려보는 강아지와 제가 다시 아이패드로 그려본 강아지, 각각 어떤 그림이 만들어지는지 같이 시청해주시고 영상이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
일단 몸은 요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한번 해보자요. 지금 각도가 이렇게 돼 있지? 그걸 표현한 거야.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나 왜 이거 못 그리겠어.
<laughs> 아유, 저것도 완벽한 동그라미는 아닌데 뭐.
동그라미가 안 돼.
코가 D예요?
응?
콧구멍이 D예요?
몰라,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그렇게 생겼네.
응.
<laughs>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 난 잠만 내가 기다려봐. 이거. 여기 너무 조그만가?
눈이? 근데 약간 눈이 어렵긴 하겠다. 원이 아니야. 동그라미가 아니라서.
그래서 내가 그걸 표현하는 거야.
강아지 같기는 해.
디테일을 어떻게 넣어? 이거.
약간 그 오빠 코 주변에 약간 동그랗게 음영이 있잖아요. 왼쪽 강아지 보면 살짝 그 튀어나온 부분이 있잖아. 그걸 약간 그리면 조금 입체감이 생기지 않을까요?
됐어. 됐어. <laughs> 몸이 너무 작다. 좀 더, 좀 더.
몸이 너무 작다고?
<laughs> 작잖아, 저거. 아닌가? 아무튼 잠깐만. 아니야, 여기 좀 잘못됐어.
이제 잘 보네, 비율을.
이렇게 해서 좀 더 내려가가지고.
왜 그림자예요?
응. <laughs> 이 이상 못하겠어.
괜찮아, 오빠. 오빠 그건 발이에요, 꼬리예요?
꼬리.
꼬리?
꼬리 표현한 거 저기 봐봐. 꼬리 잘 표현했잖아요. 딱.
그럼 다리는 어디 있어요?
다리 요거 두 개.
그 뒷다리는 어디 있어?
뒷다리 안 보이잖아. 뒷다리가 어딨어? 뒷다리가 안 보여. 요건가? 이 뒤에 숨어 있는 거잖아. 이 꼬리 뒤에. 아닌가?
저게 뒷다리예요.
이거?
그거랑 또 왼쪽에 저 살짝 쬐끔 보이는 저렇게 앉아있는 거야. 철푸덕하고 다리 벌리고 앉아있는 거야.
이거? 안 보여.
그러니까 요거 다리 하나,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다리 하나 이렇게. 그리고 꼬리가 오히려 뒤에 가려져 있는 거.
아, 이거 다리야?
응.
아, 이게 다리야?
그래서 거기에 다리가 살짝 팔에 가려져서. 그럼 발톱이에요?
응.
야생 곰을 그리고 있어.
아니, 이런 느낌이 있잖아 지금.
저 되게 뽀송뽀송한
<laughs> 아니, 나 못 그리겠어.
뽀송뽀송한 인형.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고생하셨어요.
아니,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 털을 어떻게 표현해?
그래? 오케이. 여기까지.
어.
자, 이렇게 난생 처음 그려본 강아지 그림이 탄생했습니다. 똑 닮은 건 아닌데 나름 귀엽네요. 사실 원래 이 그림의 수정을 거쳐서 저 강아지 느낌을 내보려고 했는데 지금 이 느낌도 보존시킬 겸 저는 또 새로운 스타일로 그려보기로 했어요. 이번에 저는 아이패드로 강아지의 뽀송뽀송함을 살려 그려봤습니다. 그런데 저 혓바닥이 너무 귀여워서 계속 웃으면서 그렸네요. 얼굴과 몸 모두 새하얀 털 느낌을 살리기 위해 음영이나 표현은 약하게 해주었답니다. 스케치를 끝낸 후 외곽선을 흐리게 처리하고 색을 입혀줬어요.
귀에 살짝의 핑크핑크함도 넣어줬습니다. 순둥순둥함을 위해 발톱은 생략할게요. 이렇게 해서 사랑스러운 강아지 완성! 사진 속 모습보다 눈을 좀 더 땡그랗게 표현해 봤는데요. 그런데 왼쪽 강아지도 나름 매력있지 않나요? 동물이 한 3마리 정도 섞여 있는 것 같으면서 보면 볼수록 매력있네요. 이렇게 보고 그린 강아지는 같지만 완전 다른 느낌의 두 그림. 과정이 재미있으셨길 바라며 저는 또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